자, A에서 O에서 출발한 A가 이렇게 가지.
네.
시속 이 루트 이라는 얘기는 여기는 이거는 이티고 이건 이티야. 그래서 이 루트 이 티, 아, 이티, 이티가 되겠지. 그래서 이쪽 속, 이쪽 속도가 뭐야? 이 루트 이가 된다는 얘기야.
음.
B는 영, 십에서 시간당 서쪽으로 움직이지.
네.
일만큼, 남쪽으로 이티만큼. 그러면 십 마이너스, 아니지. 마이너스 t에 십 빼기 이티, 제로가 나와, 안 나와?
나.
컴, 아니죠. 십 마이너스 이티. 그럼 어딘가에 지금 가다가 각, 제일 가까운 점이 있을 거 아니야.
네.
그때 t를 구하는 거야. 아, t도 구하고 t분 후, t분 후고 거리를 구한다. 오케이?
네.
그럼 b-p의 제곱을 구해야겠지. 오케이? 완전 제곱을 해야겠는데, 그러면 이십오에 t제곱 빼기 이십오 분의 팔십이 얼마야?
이십오분의 팔십. 삼 점 이요.
소수점 키우지 않습니다. 분수로 얘기합시다. 오분의 팔의 제곱에 마이너스 육십사니까 삼십육이 되겠지. 그래서 t는 몇 분 후에?
오분의 팔.
오분의 팔 분 후에 곱하기 육십 시간? 아, 육십 분. 구십육. 그 다음에 거리는 루트 삼십육, 육. 구십육 더하기 육은 답이 이네.
이.